저기요. 움직이자. 간다. 찌릿할 거다.
Three three four B four B.
간다.
Ping 안, 아 움직인다.
그래요?
아 ping ping 움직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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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
어.
What the fuck are you doing?
아 sorry.
없애버리자. 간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탈출. 다음 궁극기 준비. 가자 가자. 전기 충격. 새롭게.
후카 몰라요. 후카 몰라. 피피 하나. 피피 하나 더 갖고.
아 근데 아니 이 Radiant 사람들은 wall shot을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? 피 반이 wall shot에 깎이고 시작해.
찌릿할 거다.
자 혼자 비워보자.
Wow. Wow. Wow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
Nice.
Nice G G.
전기 충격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간다. 탈출.
충격 화살이다.
지름길이다. 간다.
설치 완료.
탈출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
간다. 지름길. 움직이자.
어딜 감히?
멀비 엄멀비.
음, 어 오케이. A A fake.
탈출. 조심해. 간다. 가자 가자.
지나간 거 받아요.
간다.
지나가면 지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탈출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hat?
Nice. 이김 이김.
Nice. Nice. Nice.
탈출. 찌릿할 거다.
베스트.
A plan A plan.
스파이크 설치.
한번
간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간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Elbow. Nice. <laughs>
뭐?
Out out.
적군이 한 명.
Nice. <laughs>